카린짱까지 출발대에 진입했습니다. 곧 경주 시작합니다. 경주거리 천이백 미터 육 경주 힘차게 출발했습니다. 안쪽 삼 번 팡팡 레전드, 바깥쪽 십일 번 비케이원 후미권에 자리합니다. 한가운데서 육 번 러브퀸 선행을 모색합니다. 안쪽에서는 사 번 무적천하와 이 번 카린짱이 따라붙고 그 바깥쪽에서 칠 번 찰나의 주인도 선두권을 노리고 있습니다. 곡선주로 돌고 있습니다. 안쪽에 사 번 무적천하와 이 번 카린짱 그리고 오 번 황제의 탄생, 바깥쪽 육 번 러브퀸까지 이 번, 사 번, 육 번, 오 번 네 마리가 큰 거리차 없이 일렬 횡대로 늘어서 있고 그 뒤를 칠 번 찰나의 주인과 팔 번 동방불패가 따라붙고 있습니다. 안쪽에 이 번 카린짱, 바깥쪽에 육 번 러브퀸 두 마리가 선두권, 그 가운데로 사 번 무적천하와 오 번 황제의 탄생까지 네 마리가 선두권을 형성해 있고 그 뒤를 팔 번 동방불패와 칠 번 찰나의 주인, 안쪽에서 일 번 아름다운 꿈 등이 따르고 있습니다. 바깥쪽에 있는 육 번 러브퀸 근소한 거리차 앞서 있습니다. 안쪽에서는 사 번 무적천하가 따라붙습니다. 육 번, 사 번, 그 가운데로 팔 번 동방불패가 치고 나오고 있습니다. 팔 번 동방불패, 바깥쪽에서는 구 번 에이스글로리, 팔 번, 구 번 두 마리가 앞서 있는 가운데 안쪽에서 십 번 빅뱅비드까지 선두권 치열하게 전개됩니다. 근소하게 앞서 있는 팔 번 동방불패입니다. 안쪽에서 힘을 내는 십 번 빅뱅비드입니다. 팔 번, 십 번, 구 번 순입니다. 바깥쪽에 팔 번 동방불패, 안쪽에 십 번, 팔 번, 십 번, 십 번, 팔 번 두 마리 팽팽하게 맞서면서 결승선 통과했습니다. 천이백 미터로 펼쳐진 렛츠런파크 부산경남 육 경주 결승선이 가까워질수록 팔 번 동방불패와 십 번 빅뱅비드 두 마리의 거리